왔다.
여기 아까 내렸던 데 아니야?
누나 쉿, 쉿, 쉿!
여기 삼만 분 내렸어요.
내 집에 있다.
보고 있어. 내 앞에, 바로 내 앞에.
됐다. 누나 앞엔 기절이야.
나이스.
한 마리 몰라. 이거 안에 있는 것 같은데? 뭐 수류탄이나 뭐 화염병 없나 우리? 저 안에 있다. 이거 안에 있다.
네, 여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.
아, 연막밖에 없다.
나이스.
스.
어, 사람 들어왔어 사람 들어왔어 사람 들어왔어.
어, 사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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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밑에 사람 붙었다. 밑에 사람 붙었다.
개 개피. 끝. 네, 파밍하세요 여러분. 다 잡았어요. 우리도 건너가긴 해야 되는데.
오른쪽에도 있네. 어, 왼쪽에 이미 있었네.
와, 주변 다 골고루 맞았어. 피 한 여섯 번 튄 듯?
기분 나쁘고 있지.
사람이 아니구나.
하나 기절.
돌, 돌디 아니야, 이거? 나한테는 안 보입니다.
차 내려왔어.
차 하나, 차 하나 더.
아직 차?
뒤쪽에.
우리 다 차 탈 수 있죠.
차, 저 건너편에서 너무 싸가지고 못 봤어.
자, 이거 차만 보고. 차 이쪽으로 내려온 거야. 여기 있다.
사임이 천천히 다 올라가지 마. 다 올라가지 마 제발. 성당 밀을 거 아니야.
그래, 한 명 반.
성당 애들 우선 싸운다.
어, 싸워. 한 명 반 까놨어, 그리고.
뒤쪽에서.
오케이.
가면님 바로 위에 기절. 이거 지금 살리고 있을 건데.
아, 제 바로 위에.
내 시체 연막 안 있을걸?
오른쪽은 오른쪽을 밀어버려야 돼.
왼쪽도 있잖아.
그러니까 오른쪽을 밀어. 아니다. 이제 살리고 있다. 이제 살리고 있다.
저도 죽어 이제.
못 살리나? 못 살리나? 살렸나?
네.
자기장 주셨어요.
어.
<laughs> 진짜 주셨.
너무 늦긴 했네.
너무 늦게 아니라 자기장이 그냥 그냥 안 좋게 떴어. 누나 트럭
어쩔 수 없지. 앞에 차.
차 앞에 차.
트럭은 쏘자. 누나가 쏘자.
차 한 대 잡아.
야야야야야.
왜 안 쏴?
잡아, 잡아. 나한테 죽었네, 얘는?
누나 쏘라고 냅둔 건데. 누나 차에 타봐요. 차에 타.
어!
늦었어. 내려.
왼쪽까지 돌았다.
저거 봐주셔야 될 것 같은데.
우리 이거 위로 올려, 가면. 어, 가면님 자리 잘 잡았다. 다시 기절.
한 대, 나무 뒤.
가면님 앞쪽으로 하나 올릴 거야, 조심.
올린다. 두 명 하나 올린다.
아, 왜 헤드샷 에바잖아, 이거는. 바로, 바로, 바로 앞. 기절. 나무 뒤에
이거 저 연막 쪽 봐줘야 돼.
하나 더 간다.
가면님 뒤, 뒤로 내려요.
여기.
거의 못 살려.
내가 살릴게, 우선 삼 번.
음. 올라왔네 벌써.
백피에요, 백피. 근데 기절이네.
그 기절.
짜입이 앞에 잡았어?
어, 차, 차 소리, 차 소리.
아야, 못 잡았어, 못 잡았어.
일단 살려, 일단 살려. 짜입이 거기서 그각 막아.
어.
가면님이 나 살리고 누나가 나무 뒤에서 천천히 봐.
네네.
잡을만 해요.
나본다 이제 바위.
천천히.
확킬이야, 확킬이야, 확킬이야.
아, 나이스.
아닌 것 같아.
사 번 핑 바위 하나 그대로. 그 위에 하나 더 있어.
누나 있는 바위지.
어, 이 번 핑, 사 번 핑 바위 하나씩.
아우. 안 돼.
아, 이건 어쩔 수 없네. 그거 한 대 때리네, 기절.
나이스.
차 어딨어요?
나머지 몰라요.
바로 내 밑에 있는 건데?
음.
뒤에도 이거 빨리 해야겠다.
옛날에 나 찍은 거야, 짜이님. 사원, 사원핀 아니잖아.
여기, 여기, 여기. 내 쪽에서 멀리 찍혔어.
두바이. 차 있는데.
Yes. 얘 뒤에 나무로 이동했다.
근데, 너무 뒤에 안 돼.
이거 두 팀 붙은 거다. 두 팀이다.
킬.
나, 사 번 핑 나무.
하킬, 하킬. 나무 하킬.
오케이.
하늘님 쪽, 하늘님 쪽.
아니야, 그거 해결해야 돼요, 둘이서.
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 끝났어, 끝났어.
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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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
다 잡았어? 이제 건너편.
어, 어디야? 일 번 핑이요? 아, 왜 뚝배기 겠다.
아, 일단 도핑 한 번만.
얘네 둘 다 기절이야? 그거 하나 자가제세동기다. 앞에 놈이 자가제세동기냐, 뒤에 놈이 자가제세동기냐.
그 차이지.
뒤에 이길 바란다. 앞이었다.
아니, 얘네, 뚝배기가 없어 조졌다.
에리가 미친.
올릴게.
잠깐만.
아.
핑 넘겼다.
됐다.
위에 차 무엇?
이게 뭐야?
뭔데 있어?
앞에 뛴다.
저 어디야?
사 번 핑.
다 죽여, 다 죽여.
어, 세 명, 세 명, 세 명.
쟤네 들어, 쟤네 들어올 각이 없어, 우리가.
빌리인데? 빌리, 빌리 두 명. 다른 데서 쏘는데?
에타, 잠깐만.
다른 데서 쏜다.
에타 사운드인가?
여기 다른 데서 쏘, 다른 데서 쏘.
빌리 기절.
나이스.
확킬 쳐야 돼, 이거.
밖에 터뜨린다, 얘네.
확킬?
너 아직 더 있을 거야, 그러면?
밖에 위에, 위에 터진다고, 이 양반아.
음. 거기 있구나.
여기 언덕에서 쏘, 삼 번 핑 쪽에서 쏘는 것 같은데?
사 번, 어. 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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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도 쏴요, 아직도 쏴요.
혹시 알아서 빠지세요.
쟤네 밀까? 이제 한 마리 남았네.
어, 나 잠깐만. 나 갇혔어.
그래도 너 친구 살려야 되지 않아? 우리가 건너가긴 해야 되구나.
사실, 슬슬 하늘님이랑 지원 쪽으로 빠지죠?
네.
음, 끝났다.
나이스.
밀어 넣어요, 밀어 넣어요.
저 바위.
단차라도 먹고 있어.
일 번 바위. 하나 기절 상태. 저기 하나 더 있어.
확인.
기절한데 하나 더 기절이야.
그럼 나와야, 나와야 돼.
저거 봐야 해결해. 쟤네 나오는 거 내가 최대한 볼 테니까.
진얼님 해위.
하나 기절, 삼 번 핑.
박아. 박자, 씨바. 쟤네 밀어야 된다. 엄폐 잡고 천천히.
아.
하나 기절.
뒤에서 너 나 쏘는데? 잠깐만.
뒤에 딴 애 괜찮아.
아, 야. 내 바로 앞에.
그거 잡아줘야 돼. 오른쪽 내가 박을게. 끝났어.
나이스.
컷, 컷. 뚝배기 있냐?
쟤 보신데?
뚝배기 있냐, 너? 어, 뚝배기 있다.
와, 잠깐만. 뚝배기. 야, 씨, 얘 깨졌네?
그나마 깨진 거 먹어요. 깨진 거 먹어, 그냥 어쩔 수 없어. 나도 먹었어.
여기 있다. 여바위다. 일 번 바위다. 일 번 바위 일단 하나. 나머지 하나 몰라. 아, 아닌데. 나머지 하나네? 너 어디 가냐?
잠깐만, 저거. 나이스.
수고했다, 이놈아.
와,
야.
개빡치게 하네.
와,
아.
와, 힘들었다.
아.